기업의 주인은 사람이고 기업의 경쟁력은 그 회사의 인재 수준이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파나시아 대표 이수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어, 오늘 강의 제목은 기업가 정신과 사선 경영이란 제목으로 제가 어, 원고를 만들었습니다. 기업가 정신에 대한 핵심이 요 장표에 다 나와 있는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어, 우리 김영삼 대통령께서도 대도무문이라는 그런 말을 쓰기도 했죠. 그래서 어, 큰 뜻을 품고 어, 자기 일에 매진하면은 크게 성공할 수 있다. 대기업을 그만두고 어, 좀 더 큰 물에서 한번 놀아봐야 되겠다. 바닥에서 내가 한번 성공을 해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나오면서 저 불구사러 갔는데 어, 그게 화구를 파는 곳에 저 글귀가 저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열정이 제 마음도 불타올랐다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 개업을 하면서 제 창업 정신을 새로운 창조에 도전하는 기업이다. 이게 오늘 강의의 핵심은 여기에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기업가 정신의 요체인 그런 어떤 창조 정신, 세상에 없는 기술을 개발해서 세상을 이롭게 하겠다. 나뿐만 아니라 우리 직원들 먹이 살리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담아서 저렇게 창업 정신을 적어봤습니다. 현재 파나시아는 아까 과찬을 해주시는데 제가 모일풀을 출발해서 현재 직원이 한 삼백오십 명, 해외 법인이 세 개를 두고 국내에 지금 본사 공장, 그 다음에 제이 공장, 제삼 공장의 이피센터라는 센터를 지금 건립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앞으로 준공이 되면 한 오백오십 명, 어, 현재는 매출이 한 삼천억 정도, 작년에 이천팔백 몇십억 했고요. 앞으로 이피센터가 제대로 가동이 되면은 막 조단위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꿈을 당차게 꾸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년간 걸어온 그 길에 저남도 어떤 경영 철학을 세 가지 요체로 제가 설명을 올릴까 합니다. 사람 중심의 그 경영을 하는데 첫 번째가 인재 경영입니다. 그래서 인재 경영, 기술 경영, 이에스지 경영인데 거기는 혼창통이라는 말로 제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요 사진은 대한민국 해양대상을 받았을 때 수상자 강연을 할 때 사진입니다. 그때도 사람이 중심인 어떤 인본주의를 제가 설명하는 장표를 했었나면 그게 사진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지금이나 어, 과거의 역사적으로도 지금은 무역전쟁, 경제전쟁을 벌이고 있지만 과거에 우리 고대 시대부터 우리가 어, 어, 기술은 전쟁을 통해서 기술이 개발이 됐고 모든 인재는 어, 국가 간의 어떤 전쟁, 에, 영토를 확장하기 위한 전쟁을 통해서 범위를 확장하는 그 과정의 발전이 연속이 되어 왔다. 그러면 전쟁에서 승리하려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이 장군이 필요합니다. 유능한 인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천지장법은 어, 손자병법에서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이게 핵심은 도를 세우고 도는 길도자도 되지만은 어떤 모랄이라고 생각합니다. 도덕, 그때도 도입니다. 그래서 통치 이념, 비전이라고 생각이 들고 전시를 알고 형세를 파악하면은 좋은 장수를 육성해서 어, 군이 잘 따르도록 시스템을 구축하면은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의 어, 다섯 자 글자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현대중공업에서 어, 나와서 한 이 년간 중소기업 생활을 하면서 창업하겠다는 생각을 하-, 갖고 창업을 했을 때 참 열악한 환경이었습니다. 한 두 명을 데리고 했는데 그래서 조금 늘어서 한 스무 명 될 때까지 제가 한 사 년이 걸린 것 같습니다. 그때 나름대로 대학도 나왔고 대기업에 근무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그 친구들 리더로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나름대로 지식을 제공할 수가 있었는데 그 시간이 지나니까 제가 미천이 바닥이 나더라고요. 그런 느낌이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책을 읽는 것이 독서 경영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우리 직원들 보니까 진짜 아침에 술 한잔 먹으면 나오지 않고 몇만 원 더 준다 하면은 그냥 하루아침에 간다온다 말도 없이 죽어나 가버리고 직업의식이라는 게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를 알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어떻게 심어줄까? 독서 경영을 자꾸 시키다 보니까 어, 그 외에 어떤 품질 교육이라든 기술을 시키다 보니까 알면 알수록 모르는 게 더 많아지는 게 점점 자기가 좀 더 새로운 지식을 갖는 계기가 되니까 자존감이 올라가고, 그리고 전 직원들한테 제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렇게 했을 때 서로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무슨 스마트 팩토리다, 뭐 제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이다, 아무리 떠들어봐야 모르면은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다. 그래서 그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독서를 계속 시켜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테쥐 벨이라는 소설가가 한 말이 여기서 핵심적인 어떤 그런 걸 모든 걸 담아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배를 짓기 전에 큰 대양을 보여주라. 그러니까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를 먼저 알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자기 나름대로 창의적인 방법과 기술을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파나시아 인재상은 three P 마인드, 그 다음에 파나시아 스피릿을 제가 설파를 하고 있습니다. 저 나름대로 파나시아라는 사이비 종교의 교주 역할을 <laughs> 해서 우리 간부들이 전도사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뭔가 이게 바이블이 필요합니다. 교리가 필요하죠. 그래서 교리 중에 하나가 삼 피 마인드다. 적어도 마인드를 세 가지 중에 한두 가지라도 제대로 체득을 하고 있으라 해서 적극적인 사고방식, 그 다음에 프로정신, 그리고 인내심이 필요하다. 제가 이렇게 설파를 하고, 그리고 파나시아 스피릿을 제가 얘기합니다. 그 일본 전산의 얘기를 좀 덧붙일까 합니다. 시게노부 창업자가 일본 전산이 지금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그분이 지방에서 창업을 해서 기업을 육성하면서 저와 비슷한 인재상을 갖고 있더라고요. 뭐냐면은 목소리 크고 밥 빨리 먹는 사람, 즉시 될 때까지 한다. 충성심이 강한 그런 인재가 더 오래 근무한다. 로열티가 더 높다. 그런 생각을 저도 하거든요. 에, 그분이 생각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중소기업의 눈높이에 맞는 인재를 육성하는 게 좋겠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가만 놔두면 그냥 보석이 안 되겠죠. 그래서 끊임없는 재교육을 시켰습니다. 우리 교육 중에는 파나시아도 지금 친환경 기업이다 보니까 부산대하고 이렇게 설비융합과를 대학원을 개설해서 지금 일 기를 열 명을 배출시켰고 이 기 들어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중소기업형 인재를 기술계 고등학교 전문대 졸업자를 전부 학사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차장까지는 좋다. 부장이 되려면은 학사 자격증 없으면은 절대 진급을 안 시키겠다. 원칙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진급 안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버 대학 주말 이용해서 통신대, 그 다음에 학점 은행제 이런 데를 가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공부를 해보니까 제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일하면서 또 애들 있고 또 뭐 놀러도 다녀야 되고 뭐 유치원도 보내야 되고 어, 놀이공원도 가야 되는데, 그런데 시간을 빼서 가서 공부한 만큼 효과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우리 회사만 위한 좋은 게 아니라 가정에서도 존경받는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고 딸이 되고 존경받는 아빠가 되고 엄마가 되는 거예요. 하여튼 그게 기억, 기억이 납니다. 아무튼 중소기업의 인재를 육성하는 것이 그 기업의 미래고 그 기업의 자산입니다. 이 대영 제국이 식민지인 인도에서 면화를 노예를 고용해서 착취해서 갖고 와서 면직을 하는 기술을 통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해서 팔았을 때 노예는 적게 쓰면 적게 쓸수록 좋은 비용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피터 드러커는 현대에 와서는 최고의 경영학자로 이 인건비로 비용으로 보지 않고 휴먼 리소스로 봤습니다. 인적 자원으로 봤습니다. 그게 확연히 달라지는 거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어떻게 착취를 하든 간에 사람을 적게 쓰는 방법이 원가를 줄이는 방법이었다 그러면 지금은 거기에서 지나지 않고 사람이 multifunction으로, 그리고 획기적인 창의적인 생각을 해서 좋은 기술로 품질 좋은 성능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이 value, 가치 경영하는 핵심이라는 게 현대 와서는 정립됐다고 생각합니다. 그전에는 그냥 단순 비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인재를 다 같이 백 명을 쓰더라도 좋은 인재를 백 명을 쓰는 매출과 그냥 일반적인 그냥 그렇고 그런 사람 백 명 쓰는 거 결과가 아웃풋이 전혀 다르지 않겠어요? 그게 바로 기업의 경쟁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보 노무현이라는 서-, 비슷한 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해외 연수시키고 돈 들여가지고 비행값 해가 당신 뽑아가면 당신 헛장사 하는 건데 왜 그 헛짓을 하느냐. 바보 노무현 논리죠. 이 바보야. 일본말 바가요로.
근데 저는 그때 이 얘기를 합니다. 남태평양 앞바다에 소금 한 줌 집어가지고 너희들 얼마나 더 짜지겠느냐. 파나시아가 이수태 사장이 아무리 교육시켜가지고 해난들 그게 얼마나 표시가 나면 그 친구 나가, 나가버리 아무 결과가 없을 건데 왜 그 짓을 하냐. 그게 바로 기업가 정신의 도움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이에스지 경영의 핵심이기도 하고요. 그래, 좋아. 여기서 교육시켜 대학 보내주고 해외 연수시켜가지고 다른 데 간들 내가 돈 많이 벌, 버는 것도 목적이지만 내가 세상에 태어나서 내 이름 석자 걸고 내가 정말 보람된 일이다. 그 인재가 경쟁사 가든 어디 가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할 거 아니냐. 나 그걸로 만족한다. 라고 크게 마음 먹으니까 직원들 더 도망을 안 가요. 더 충성을 합니다. 우리 사장님이 나를 이렇게 키워주는데 한국인의 그 얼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를 인정해 주는 사람한테 목숨까지 바칠 수 있는 그게 바로 사람입니다. 인정해 준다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저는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다 삼십 년씩 다 됐습니다. 사십오 주년에 삼십 년 된 사람이 많아요. 첫 번째 챕터의 인재경영은 기업의 주인은 사람이고 기업의 경쟁력은 그 회사의 인재 수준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